아, 이곳은 청양 그 다락골 성지라고 해가지고 병인박해 때 당시에 이름 없는 천주교 순자들이 묻힌 곳입니다. 어, 매우 그 깨끗하고 어, 아주 잘 갖고 놓, 잡고 나서 어, 성지로 꾸며놨다기에 충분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한번 어, 이곳을 탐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주차장이 맑고 깨끗하고 어, 평일이라서 어, 저밖에는 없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골 성지가 달을 아는 골짜기라고 어, 그런 뜻인가 봅니다. 어, 이곳에는 지금 어, 크게 이곳을 성지화했기 때문에 성당이 대성당, 소성당, 어, 이렇게 뭐 사제관 이런 건물들이 주르륵 있고 주차장도 잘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명순교자 십자가상입니다. 아, 숙연해집니다. 일반 사람들이 마음을 놓이게 하기에는 충분한 공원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의 목적지 줄무덤 다 온 것 같습니다. 어, 이곳 줄무덤에는 그 이름을 알 수 없는 순교자들의 무덤이고 그 가족 단위로 묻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너무 긴박하게 어, 이곳에 몰래 안치를 했기 때문에 그 따로 봉분을 할 수 없어서 가족 단위로 이게 나란히 시신 안치해서 묻었기 때문에 줄무덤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죽음 앞에 마음의 신념을 접기를 거부했던 분들입니다. 아, 또 숙연해짐을 느낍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 앞에 보이는 그 모든 것을 품으신 인간들의 죄를 대신해 가신 예수님의 동상이 보입니다. 거룩함에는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엄숙하기도 하고 숙연해지기도 하고 자비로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 지심, 피할 수 없는 길, 나의 길, 운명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처음 넘어졌을 때에 하신 말 같습니다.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소서. 성모님을 만나신 어머니 마음이 무너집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어낸다. 종교를 떠나서 인류의 만인에 가야 될 길인 것 같습니다. 무명 순교자 분들의 줄무덤이 어, 세 곳이 있는데 이게 지금 어, 제일 줄무덤이라고 되어 있네요. 첫 번째 줄무덤인데 어, 흥선대원군 시절 때 병인 박해 때, 그러니까 천팔백육십육 년에 그 순교자들이죠. 천주교를 신봉 포기하다가 이곳 홍주 감옥에서 순교한 분들입니다. 아, 이거, 이분들은 이름도 알 수 없고 신원이 확실하지가 않지만은 당시에 그 관계자분들께서 시신을 수습해서 이렇게 묘지를 조성해 놓았습니다. 아, 머리가 조금 반드시 서는 듯한 어, 기운을 좀 느낍니다. 무명 순교자의 묘. 이분들 묘는 당시 그 가족분들하고 같이 어, 순장되었다고 합니다. 가족분들도 피해를 받던 모양이죠.
천주교 무명 순교자이며 일명 줄무덤. 아, 고인들의 살아있을 때에 어, 그런 성인의 행동들은 길이 길이 남을 것이며 후세가 본받을 것입니다. 고인들의 어, 이름은 알 수 없지만 명복을 깊이 있게 빕니다. 아, 매우 넓습니다. 어, 이곳은 지금 제이 줄무덤인데요. 한번 제이 줄무덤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조선에는, 조선 말이죠. 흥선대원군은 어, 이 천, 천주교라는 새로운 종교가 들어옴으로써 어, 조선인들의 마음이 어, 혼란스러워지고 민심이 동요한다고 봤고, 조선의 근간인 유교와 어떤 그 당시 때도 남아있을 그 불교나 이런 갈등 속에서 외세라고 판단을 했을 겁니다. 외세. 그래서 이 외세에 대한 어, 당시 그 탄압이라고 하지만은 흥선대원군 입장에서는 어, 방어라운, 방어라는, 조선에 대한 방어라는 그런 전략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 이분들의 순교가 거룩하기만 합니다. 이분들이 있었기에 한반도, 지구의 좁은 땅 한반도에 천주교가 오늘날 뿌리를 내렸겠지요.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빌어마지 않습니다. 성스러운 곳입니다. 가족들까지 당했다고 하니 어떠한 그 겁이나 탄압이나 목숨을 내어주어도 마음의 신념을 꺾기에는 방법이 없는 듯합니다. 순교자분들의 성인적인 행동은 어, 인류의 뿌리를 깊게 내려서 사랑이 넘치는 세계가 됐으면 합니다.